안녕하세요. 주식분석하는 남자입니다. 2021년 2월 16일 화요일입니다. 주식 마감시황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제 반도체 날이었죠. 오늘도 좀 이어지는 모습. 근데 어제와 같이 전 종목이, 제 관심 종목이 오르는 날은 아니었고요. 일부 차익실현 물량도 나왔고, 바이오 오늘 에이치엘비에 대한 FDA 임상 결과 허위공시 혐의 소식과 지트리비엔티의 검찰 수사, 대표적인 라이선스 아웃을 대표하는 기대하는 그런 기업 헬스케어 업종이라 헬스케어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 그죠? 에이치엘비 하면 지금 리보세라닙, 이게 상당히 지금 시장의 기대를 사실 갖고 있었는데, 이 기대를 오늘 어제 말씀드린 대로 제약바이오 센티가 상당히 올해 들어서 작년과 다르게 계속 다른 업종 쪽으로 수급이 몰리면서 안 좋은 모습인데, 에이치엘비가 오늘 그 트리거를 또 건드리면서 제약바이오에 대한 수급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에서도 강했던 종목들마저도 차익 실현에 대한 수급 이슈가 같이 일어났던 것 같고요. 제약바이오 업종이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의 지수를 밀어내리는 그런 하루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트리비엔티랑 그 에이치엘비는 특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오후 2시쯤에 이제 회장이죠. 그죠? 진양곤 회장이 직접 유튜브를 통해서 금융위 자존심에 대해서는 사실이지만 이제 증선위에서 결국 조치를 앞두고 있지만 여기에 대해서 분명히 임상 결과를 제대로 다시 한번 해명하겠다 이런 그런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거의 하한가 근처까지 밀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지트리비엔티도 검찰, 상반기 증선에서 검찰 고발키로 의결을 하고 현재 남부지검에서 수사가 진행 중이다. 이런 소식과 함께 같이 매를 맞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 두 개의 종목이 투심을 악화시켰던 그런 하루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어제와 어제의 맥락이 이어서 이 제약과 바이오 업종 언제 회복이 될까 이런 생각을 좀 가져봐야 될 텐데, 이 부분도 영상을 한번 끝까지 봐주시면 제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한번 좀 얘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꼭 짚고 넘어갈 핵심 뉴스 top3 정리를 해볼게요. 좀 전에 뭐 메인 간판에서 말씀드렸지만 요 바이오 급락에 코스닥은 하락 마감을 했고요. 오늘 코스닥 거래대금이 17조였습니다. 17조. 아마 바이오 투심에 대한 이런 지트리비앤티, 에이치엘비 이런 거래량도 좀 있었지만 어쨌든 지금 어제부터 코스피보다 코스닥 중소형주에 대해서 매기가 붙는 것도 거래대금에 대해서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다만 오늘은 바이오 제약 쪽에서 좀 하락하는 종목이 많으면서 거래대금이 터졌다는 게 조금 거시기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만 반도체의 어제의 흐름을 이어나가는 모습을 봤었을 때는 중소형주는 여전히 건재하다 이런 평가를 좀 내려볼 수 있겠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어제 이제 반도체 날과 함께 제약바이오는 왜 계속 이럴까 이런 얘기를 좀 드렸는데 결국 수급 이슈 그리고 국민연금에 대한 수급 이슈, 작년 한 해 가장 많이 올랐던 업종의 대표 업종이고 올해는 대형주가 1월 달에부터 올랐고 그리고 지금 반도체 IT 하드웨어 섹터나 소프트웨어 그리고 컨텐츠 이런 쪽마저 너무 좋은 종목들이 이렇게 지뢰밭처럼 상당히 많기 때문에 굳이 센티가 안 좋았던 바이오, 아니 굳이 실적이 숫자가 나오지 않는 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몰릴 이유가 없는 그런 모습 속에 바이오 제약이 좀 투심적으로 힘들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기술이 혁신적이고 뭐 삼바 같은 CMO 기업이나 이런 기업들, 숫자가 결국 찍어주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결국 저는 주가가 우상향을 중장기적으로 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 이번에 조정을 같이 받을 때 물론 이제 수익률의 차이는 좀 있겠지만 그죠? 분명히 바이오 섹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시기가 오히려 역발상으로 아닌가 그런 말씀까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달아오르는 중국 증시 제2의 중국발 랠리오나 중국 증시 2주 연속 강세 3655포인트 중국 상해 종합지수고요. 1년새 최고치. 그리고 여기도 뭐 기술, 신기술 혁신, 5G 그리고 ESG로 대표되는 친환경 이런 새로운 주도 업종 등장 가능성 이런 소식이 있었는데 어떤 소식이냐면요. 최고점을 찍고 박스권을 행보하던 중국 증시도 최근에 미국의 사상 최고가 3대 지수와 마찬가지로 예전에 뭐 2007년발 그런 상승은 아직은 아니지만 결국 지난주 시작된 춘절 연휴 있잖아요. 그걸로 인해서 지금 18일날 문을 다시 여는데 지난주에 사실 상해가 4.5% 그죠? 상승했고 2주 연속 강세를 보였었어요. 그리고 중국 대형주 중심의 CSI 300 지수도 같은 기간 5.9% 상승했다는 건 코스피에서 연초에 대형주들의 상승과 약간 비슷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고, 그리고 뭐 지금 중국의 전인대가 이제 3월에 있잖아요. 그리고 5G, 인공지능, 전기차 이런 신형 인프라 투자 이런 것들을 그 전인대에서 재정정책이 여력이 큰 상황이기 때문에 강할 거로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수 소비재 촉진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소식과 함께 중국 증시가 더 좋은 모습을 그리지 않겠냐 이런 소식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중국 같은 경우는 올해도 경제 성장률이 물론 기저효과를 감안하겠지만 그래도 가장 큰 성장률도 보일 거라고도 지금 예측 나오고 있고, 중국 증시도 뭐 펀드나 간접이나 상해 그리고 그죠? 이제 그 선전지수 이런 쪽에 대해서 해외 투자를 하시는 분은 좀 관심을 가져봐도 지금 나쁘지 않은 그런 시기가 아닌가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오늘 지어소프트 오아시스 마켓이라고, 그죠? 약간 마켓컬리라고 해야 될까요? 신선식품에 대해서 배송을 하는, 그죠? 자회사를 두고 있죠, 오아시스를. 지어소프트가 이 자회사 때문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 52주 신고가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결국 지금 시장은, 그죠? 어떤 모습을 보이냐를 증명하기 위해서 제가 이런 타이틀을 가졌는데, 오늘 네이버랑 카카오도, 네이버는 작년에 액면 분할을 했는데 그 이후에 또다시 40만원을 넘어가는 모습 보였고, 카카오는 이제 완전히 50만원 굳히기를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그 여파가 물론 쿠팡의 미국 상장 소식, 뭐 적자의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어제 말씀드렸지만 value를 40조에서 50조까지 보는데 네이버 카카오가 저평가 아니냐, 그죠? 이런 뭐 논란 속에 어쨌든 52주 신고가. 근데 이 이면에는 결국 카카오와 네이버의 성장성과 실적, QQ, YY로 무궁무진하게 지금 보이고 있는 실적이 견인을 했고, 이 쿠팡이 또 트리거를 작동시킨 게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5만 달러 넘는 비트코인 다시 신고가를 보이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그 테슬라가 지난주에, 그죠? 10억 달러, 약 1조 6천억 정도의 비트코인을 매입을 했잖아요. 근데 이뿐만이 아니라 전통의 미국의 전통은행인 뉴욕에 있는 멜론은행이라고 있어요. 멜론은행. 여기서도 고객들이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자산, 즉 디지털 화폐겠죠? 지원하는 신설 사업부를 만들었다 이렇게 밝혔고, 이날 또 마스터카드가 대표적인 카드, 신용카드 회사죠. 크레딧. 마스터카드가 결제 시스템의 암호화폐를 일부 포함할 거다. 즉 페이팔과 스퀘어에 이어서 막 은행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카드 회사, 결국 월가의 대형 금융기관들이 암호화폐를 공식적으로 인정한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오늘 또 무슨 소식이 있었냐면 블랙락에서 블랙락 자산운용이 세계 최대 운용사죠. 그죠? 거기서 비트코인을 두 개의 자사 펀드에서 편입하겠다 이런 소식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이제 증시와 같은 맥락은 아니지만 어쨌든 투자의 입장에서 이제는 어떤 투기 이런 걸로 보면 안 되고 어떤 하나의 자산, 에셋으로 분명히 봐야 되는 시기가 빠르게 왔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자 이 소식도 말씀드렸고요. 자, 오늘 HTS로 시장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거래소가 오늘 0.5% 우여곡절은 있었지만 종가의 부분 좀 상승 마감했고 17조 정도 거래대금 터졌습니다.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났고요. 코스닥이 그죠? 상승 종목이 더 많았어요. 지수는 하락했는데 이게 지수가 바이오 섹터에 대한 시가총액 비중이 크다 보니까 지수는 밀렸지만 상승 종목이 많았고 하락 종목은 조금 적었다. 거의 반반 치킨이었습니다. 거래대금 17.7조, 거래소보다 더 많이, 그죠? 거래대금은 양시장 합쳐서 34조, 35조까지 올라가는 모습이에요. 코스닥 쪽으로 매기가 잡히는 모습이 거래대금에서 나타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코스피 차트는 이렇게 기간 조정 후에 좀 오르는 모습인데 이게 좀 더 이어질 수도 있고 뭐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저는 기간 조정이 좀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코스닥도 기간 조정 후에 5일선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바이오가 좀 오늘 차트를 음봉을 만들긴 했지만 추세를 전혀 훼손시키지 않은 그런 모습을 차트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수급적으로 어떻죠? 오늘 외국인이 2,300억 거래소 샀고요. 개인이 4,000억, 코스닥은 개인이 1,700억, 그죠? 외국인이 900억. 근데 이 코스닥에서 지금 HLB가 개인이 거의 한 1,500억 정도 아마 샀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다른 걸 팔고 이걸 샀냐? 뭐 그런 거죠. 그렇게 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종목들 볼게요. 종목들 보면은 코스피 200 종목으로 일단은 오늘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지수 나름 플러스로 견인했고, 아까 말씀드린 네이버 2.2%, 그죠? 그리고 카카오 2.3%, 그죠? LG전자는 뭐 유럽의 국부 펀드 하나가 무선사업부, 지금 스마트폰 사업부죠. 이거를 뭐 인수할 수 있다 이런 소식이 때문에 올랐다고 하는데, 저는 그것보다 전장 쪽, 모빌리티 이런 쪽에 대해서 기대감 이런 것들이 계속 반영되면서 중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할 종목은 대형주 중에서 LG전자를 가장 꼽는다고 말씀 오히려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은 SDS 강세를 빼고는 그냥 대형주가 그냥 뭐 보합 정도, 그죠? 똔똔 정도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 전기차 관련해서 충전소 시그네 EV 좀 급등을 했고요. 오랜만에 코넥스긴 하지만 칩셋미디어, 해성DS, 결국 뭐 비메모리, 그쵸? 그리고 차량용 반도체 이런 관련주들이 오늘도 급등하는 모습 보였고, 2차전지 쪽에서는 좀 일부는 강했고 일부는 약했고, 태양광, 뭐 친환경 ESG 관련된 좀 종목들이 오늘은 좀 차익 매물에 좀 내려앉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제 문제는 여기 헬스케어, 아까 말씀드린 헬스케어, 뭐 삼바, 셀트리온, 셀트리온 3인방 전부 다 시가총액 큰 종목들이 뭐 코스피, 코스닥을 대표하는 기업들이 내려갔고, 바이넥스, 뭐 그죠? 러시아 스푸트니크인가요? 그 백신에 대해서 유탁생산 뭐 맡길 수 있다, 이수앱지스랑 해가지고 이수앱지스는 뭐 단기간에 더블이 나긴 했는데 오늘 보완 마감을 했더라고요. 바이넥스도 오늘 차익 실현 물량 던졌고, 나머지 바이오들 그쵸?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안 좋았고, 여기 보시면 HLB가 27% 빠지는 모습, 그죠? 박셀은 이제 뭐 시세를 다한 것 같아요. 계속. 근데 일부 종목들이 조금 강했던 실적 위주에 대해서, 아니면 어떤 최근에 상장했던 종목들 이런 쪽으로는 수급이 좀 그래도 들어왔다, 이런 모습 보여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반도체는 오늘 어땠을까요? 원익 IPS가 오늘도 강했고요. 장비주, 그죠? 뭐 코아시아, 뭐 제우스, 그쵸? 오늘 나름대로 강한 종목들이 꽤 보였어요, 반도체에서. 근데 어제는 제가 이 업종들, 이 종목들 다 빨갛다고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부분 부분 파란 것도 보이고, 하지만 SFA, 그죠? 이런 종목들, SFA 반도체 오늘도 역시 강했고, PI 첨단 소재, 휴대폰 대표적인 뭐 이런 쪽에 대한 소재 상당히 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어제 강했던 우주항공 관련 우주산업주들이 다 차익실현 매물에 좀 때려맞는 모습 보였고요. 옵트론텍은 뭐 테슬라의 자율주행에도 들어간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 오늘 급등하면서 계속 좋은 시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반도체 FPCB에 대한 기판, 심텍 대표적인 기업, 그죠? 올해 완전히 실적이 뭐 어닝 서프라이즈, 아니 서프라이즈로 나올 거라고 시장의 기대감 속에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텔레칩스도 역시 뭐 모바일 쪽 아니면 비메모리 이런 쪽과 엮이면서 오늘 급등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오늘 좀 코스피에서 그래도 강했던 모습이 유통, 음식료 이런 쪽, 그죠? 이마트 이런 게 얘도 쿠팡에 대한 그런 수혜, 그죠? 오히려 상대적인 저평가 아니냐 이런 논란 속에 많이 오르는 모습 보였고, cyclical 업종도 상당히 강했고, 대한유화 계속 분리막에 대한 그런 소재부터 해가지고 화학적 사이클 실적이 견인하면서 주가가 계속 level up되는 모습도 상당히 특징적이다. 그렇게 보였습니다. 키네마스터는 M&A 이슈 계속 있는 거 아시죠? 빅히트 이 얘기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도 10% 올랐고 올해만 50% 올랐어요. 빅히트가. 시가총액이 지금 얼마죠?
시가총액이 무려 8.8조. 제가 빅히트 처음에 상장했을 때 빅히트 너무 단일 리스크 가수에 대한 게 있고 여러 가지 이슈를 했었는데, 사실 상장 이후에는 제가 영상을 안 올렸었지만 상장 전에는 제가 좀 잘못 봤던 것 같은데, 빅히트가 지금 네이버랑 연동, 그리고 뭐 엔터테인먼트 뭐 이런 기업들과 플랫폼 회사로 거듭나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무형자산에 대한 가치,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엔터 회사랑 상당히 좀 차별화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오늘 같이 JYP, 뭐 YG, SM 다 같이 동반 상승을 했지만 빅히트가 올해 유독히 많이 오른 거는 저는 단순 방탄소년단에 대한 어떤 가치가 아니라 플랫폼 회사, 그리고 네이버 이런 회사와 웹툰, 뭐 컨텐츠 플랫폼, 이런 완전 IP 지적재산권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완전히 이제 회사가 단순 기획사가 아닌 그런 입장으로 바뀌는 과정 속에서 주가가 오른 게 아닌가, 이렇게 좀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실적에 대한 어떤 시가총액 단순하게 좀 평가할 수는 어려울 것 같고요. 지어소프트 아까 말씀드렸죠. 오아시스라고 신선 온라인 이제 코로나 때문에 상당히 마켓컬리처럼 성장을 했는데 지어소프트가 갖고 있는 오아시스 때문에 흑자 전환을 했고 오늘 상한가를 보이면서 시총 3,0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정말 이런 시장에서도 그죠? 이런 강력한 종목이 있다는 거 좀 눈여겨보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 가지 얘기들 종목 보면서 얘기 드렸는데 오늘의 핵심은 이거예요. 저는 바이오 제약을 얘기를 하려고 사실 여러 가지 종목들도 봤지만 오늘 바이오 다 안 좋았잖아요. 어제도 안 좋고 올해 내내 안 좋았어요. YTD로 보면은 어제 코스피 의약품 업종이 오늘까지 치면 마이너스 10%대 돌입한 것 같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15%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종목 바이오 제약 쪽에 대해서 포트를 많이 가지고 계신 분은 상당히 힘들다, 이런 말씀도 드렸는데 정말 아니다 싶은 종목은 던져야 됩니다. 근데 HB 임상 결과 뭐 이런 것들, 지트리비앤티, 저는 이런 것들 일단 잡음 나오는 것들, 그리고 뭐 임상을 허위 공시했다, 이런 거는 저는 뭐 아무리 기업이 좋아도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예전에 제 경험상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는 것 치고는 주가가 좋았던 적이나 제 결과가 좋았던 적은 사실 없는 것 같습니다. 이 특정 종목을 얘기 드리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업젠다 덮친격으로 이 두 개의 종목에 대한 오늘 뉴스가 제약바이오 센티를 더 무너뜨린 건 맞고요. 연초부터 죽단그 계속 쓰고 있죠. 바이오 섹터 현재 시장에 먹을 게 많은데, 그죠? 지금 먹을 게 엄청 많아 보여요. 실적 발표하면서. 그리고 실적들이 나오는데 굳이 숫자가 나오는 거는 대형 제약사 말고는 없잖아요. 제약바이오 중에. 그러니까 숫자가 안 나오는 굳이 제약바이오에 수급이 달라붙기도 어렵습니다. 거기에다가 국민연금이 좀 들고 있는 대형 제약사들은 계속 국민연금이 매도치고 있고, 작년에 바이오가 워낙 수익률이 좋았기 때문에 더 매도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외부 요인이 더 악순환을 만든 것 같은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에는 바이오 센티가 저는 뭐 한 빠르면은 다음 주 2월 말부터 아니면 늦으면 한 4월 초부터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고요. 미국의 뭐 암학회 뭐 이런 일정보다는 결국에는 SK바이오사이언스 있잖아요. 지금 그죠? 이게 대어급 IPO를 할 텐데, 그리고 네오이뮨텍이라고 있습니다. 항암제 쪽 이런 기업들이 상장하면서 바이오센티를 저는 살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두 종목이랑 무슨 상관이야 할 수 있는데, 바이오는 전체가 흐름이 오늘같이도 보셨지만 이 두 개 종목이 시장 센티를 망가뜨렸듯이 센티가 상당히 좋아지면 다른 쪽도 매기가 잡히는 그런 큰 흐름으로 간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또 다 같이 오르는 건 아니에요. 정말 쓰레기 잡주들은 그 와중에도 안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선별적인 분명히 바이오 제약에 대해서 정말 잘 알지 못하면은 바이오 제약은 그쵸? 숫자가 안 나오기 때문에 투자하기 힘든 업종이고 센티거든요. 하지만 잘 알고 투자하면은 정말 뭐 텐버거도 먹을 수 있는 종목과 업종이기도 맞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주린이 여러분이라면 잘 판단하셔서 바이오 제약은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드리려고 오늘 좀 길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거 비트코인 그죠? 얘기 드렸고요. 비트코인은 이제 필수입니다. 필수. 뭐 비트코인은 투자라는 건 아니죠. 근데 비트코인을 시장에서 같이 매크로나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자산의 측면에서 이렇게 보고 있고, 비트코인의 지금 가장 큰 수혜는 결국 유동성이죠. 그죠? 비트코인도 결국 유동성이 긴축되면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다 생각은 하는데, 올라가는 이유인데는 수급입니다. 수급. 자, 그리고 외국인 오늘 매수, 오늘도 거래소 들어왔어요. 코스닥은 물론 좀 매도 나왔지만 외국인의 비중이 코스닥은 별로 없어요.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바스켓으로 보통 물량을 사고 파는 외국인의 입장에서는 코스닥에 대해서 개별 종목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그리고 코스피 200 이런 종목을 매도 매수하기 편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근데 2월 4일날 기억하세요. 공매도 금지 연장했을 때 뭐 MSCI 지수에서 외국인이 팔 수 있다, 국내만 그렇다 막 기사들이 도배했지 않았습니까? 근데 참 신기한 게 또 그날 이후에 한 2, 3일 뒤엔가 그때부터 외국인이 다시 Buy Back Korea, Buy Korea back을 보여주고 있어요. 기관의 지금 연기금의 매도, 금융투자의 차익거래 매도와 매수, 이 번복되는 수급만 매도만 없으면 시장은 상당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최근에 예탁금이 뭐 계속 감소되고 개인이 빠져나가는 거 아니냐 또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명절을 앞두고서 그죠? 전후로 개인 예탁금이 좀 빠졌다고 저는 생각하고 다시 늘 거라고 분명히 봅니다. 지금 증시로 무브할 자금 말고 그죠? 자금들이 어마어마하게 대기 자금이 있어요. 밖에도. 근데 지금 최근에 1월 달에 삼성전자, 현대차 이런 대형주 산 개인들이 물렸죠. 사실은 그 부분들이 좀 재미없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처음 주식 진입하신 분들은 또 빠져나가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러다가 코스닥이 1000스탁 가고 거래소가 좀 3200 다시 넘어가면 분명히 또 증시로 들어옵니다. 거래대금 축소에 대한 걱정은 분명히 저는 기우라고 생각하고요. 갈 데가 없습니다. 분명히 갈 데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죠? 기업들의 어닝이라고 했잖아요. 물론 제가 상대 비교 지수인 PER, PBR 이런 거는 지금 시대에 보지는 말자, 참조만 하자 말씀드리죠. 어닝 왜 보냐 할 수 있는데 즉 코스피의 상장 기업들의 어닝이 꺾이면은 주식을 투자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매크로 지표인 긴축을 하면은. 근데 이거 아니라고 했잖아요. 지금 연준 믿고 가자고 했고 이 어닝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게 뭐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간 건 아니지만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갔다가 지금 어쨌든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미국의 S&P 500에 대한 어닝 팩트셋의 자료에 의하면은 이것도 계속 제가 매주 체크하는데 올라가고 있어요. 즉 주가는 기업 이익의 함수라는 기본적인 공식에 의하면 주식을 멀리할 필요는 없고, 지금의 어떤 버블이니 이런 논란에 대해서는 어닝이 증가하는 이 시기에는 그리고 저금리인 이 시기에는 아직은 너무 지나친 기후가 아닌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저는 주식 분석하는 남자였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면은, 그죠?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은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